오는 건 늦게 오면서 가는 건 되게 빨리 가요. <laughs> 그래서 내용들 몇 개만 정리해 봅시다. 그러면 필수지문 정리 시작. 필수지문 정리 빈칸 노트 확인해 봅시다. 됐습니다. 그럼 우리가 내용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요, 일단 5개만 풀면 되겠다 오늘은. 그렇죠? 첫 번째 봅시다. 기반시설이라는 것의 종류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종류 기억나요? 교공, 유공, 방보안, 기반시설 7종 세트죠. 그 중에서 차량검사, 면허시설이 뭐였더라? 그렇죠. 교통시설이에요, 이거. 그래서 교통시설 중에서 약간 좀 낯선 거 집어넣어 봤어요. 그렇죠? 그 다음 거 열공급설비, 방송통신시설, 공동구는 뭘까요? 유통공급시설. 유통이 아니고요. 유통공급시설. 재미가 없네. 그 다음에 <laughs> 뭐 하나, 학교 공공청사, 청소년 수련시설은 뭐가 될까요? 공공문화체육시설. 왜 이래 길어 이거? 뭐라고요? 공공문화체육시설. 공공문화체육시설. 그 다음 하수도, 그 다음 폐차장, 빗물 저장 이용시설은 뭐가 될까요? 그렇지. 환경 기초시설. 뭐랑 혼동하면 안 된다? 보건위생시설과 혼동하시면 안 된다. 됐죠? 나중에 제가 차차 문제 낼 때마다 또 더 드릴 거예요. 예고했다시피 이제 1월 1일부터는 하루 한 문제 나가니까 그때도 중간중간 많이 낼 겁니다. 결국은 다 외우게 될 거예요. 강제로 보게 되니까 계속. 그렇죠? 어쨌건 밴드나 가입하세요. 그래야 이 알람을 받지. <laughs> 그렇죠? 어쨌건 봐보시고 두 번째 봅시다. 너무 중요한 거, 공동구 문제가 되어집니다. 완전 중요해요. 됐죠? 그러면 내용에서 공동구를 설치해야 한다. 시작. 공동구를 설치해야 한다. 일단 외워봅시다. 도시개발구역, 정비구역, 택지개발지구, 도정택, 경제자유구역, 공공주택지구, 도청 이전 신도시, 도정택, 경공청 얼마? 200만 제곱미터를 초과. 도정택, 경공청 200만 초과 사업 시행자는 공동구를 설치해줘야 되고, 다음이 너무 중요하죠. 다음은 심의 거쳐 수용할 수 있다. 심의 학과, 심의 학과, 하수도관, 가스관. 심의 학과 막가, 심의 학과, 공동구협의회 심의 거쳐 수용할 수 있는 거 하수도관, 가스관. 심의 학과 공동구 설치할 때 심의 학과 시작.
심의할까? 해. 알았지? <laughs> 그래서 심의할까? 그 내용들 확인해 주시고 정말 잘 나와. 1, 2번은 완전 베스트야. 그렇죠? 그 얘기들. 그 다음에 세 번째. 잘 보면 도시계획 시설 사업을 시행하려고 하는데 도시계획 시설에 대하여 도시계획시설 결정고시일로부터 재원조달계획과 보상계획을 포함한 무언가를 수립하래. 얼마? 3개월 이내에 뭐를? 단계별 집행계획. 단어가 참 안 떠오르죠. 단계별 집행계획. 이해갑니까? 그 얘기. 시작. 단계별 집행계획. 다만 다른 법률에서 우리 법의 사업을 만약에 의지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면 몇 년? 2년 이내에 단계별 집행계획을 수립할 수도 있고 원칙은 3개월이고 이게 평가사에 한번 중개사에 한번 연달아 문제가 나왔었어요. 그쵸? 그 다음에 4번, 5번은 시행자 문제입니다. 시행자 문제가 또 한 번 나올 때가 됐습니다. 첫 번째 봐요. 도시계획시설 사업이 둘 이상의 도시의 관할구역에 걸쳐 된답니다. 근데 그럴 때에 시행자가 누구입니까를 물어본 거예요. 됐습니까? 이게 원 문장이에요. 도시계획시설 사업이 둘 이상의 도시의 관할구역 걸쳐 시행된다. 서로 협의하여 시행자를 정한다. 하지만 서로 협의가 되지 아니한다. 성립되지 아니한다면 키워드 같은 도냐 둘 이상 시도냐. 이게 문장을 많이 읽으면 다 보여 이게. 아니 안 읽으면 모르고. 그렇죠? 그러면 같은 도이면 누가 관할? 그렇지. 도지사가 시행하지? 누가 내래? 정한다니까. <laughs> 뭐라고요? 불협의는 도지사가 정하는 거라고. 둘 이상 시도이면 누가? 국토교통부 장관이 시행자를 지정하는 거고. 국가계획과 관련된 경우면 국장이 직접 시행할 수도 있고 광역도시계획과 관련된 경우라면 도가 직접 시행할 수도 있지만 불협의는 직접 시행이 아니야. 시행자를 지정해 주는 거야. 그쵸? 그것만 일단 기억해봐. 오늘 몇 가지 안 돼. 그 몇 가지 안 되는 것만 외우면 되는 거야, 일단은. 그쵸? 그 얘기들. 그 다음에 5번. 그도 저도 어려워. 그러면 민간자를 지정하여서 사업을 시행할 수도 있어. 다른 말로 하면 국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 지방공사가 아닌 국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 지방공사가 아닌 시행자가 도시계획시설사업의 시행자로 지정을 받으려고 한다면 어떤 소유와 어떤 동의를 받아야 할까? 면적의 얼마? 3분의 2 이상에 해당하는 토지를 소유하고 소유자 총수의 얼마요? 2분의 1 이상의 동의를 받아라. 우습게 보지 마세요. 앞에가 소유. 소유 뒤에가 동의. 소유니까 국공유지 제외. 이해가셨죠? 이렇게 지문들 잘 성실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이래서 오늘 배운 거 도시계획시설 사업은 일단은 정리해 드린 겁니다.